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시내 중심가에서 차량으로 십 분 이내 교통 편리한 위치에 조용한 시골 마을 입구, 주택 건물은 철거되고 나대지 상태인 시골집터 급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천시 고경면 주택 신축이나 이동식 주택 건축 가능한 우리 땅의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이백육십사 제곱미터 팔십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사천칠백만 원, 급매 가격입니다. 마을 입구, 도로 위쪽으로 우리 땅입니다. 주택 건물은 철거되고 현재 나대지 상태입니다. 우리 땅 앞쪽은 막힌 데 없이 확 트인 곳입니다. 조용한 시골 동네, 주택이나 농막, 이동식 주택 지을 수 있는 땅 찾으시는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